화면 상단 왼쪽에 매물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찾으시는 매물을 좀 더 빨리 찾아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빌라 매물은 안산시 상록구 본오동 지도에 표시된 곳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인근에 갑골초가 도보 오 분 거리에 있고 기문고도 도보 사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도보 일 분 거리에는 버스 정류장도 있어 교통도 편리한 곳이라고 할 수 있는 곳이랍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빌라는 이천십오 년식 빌라로 오 층에 위치하였으며 엘리베이터는 없지만 그만큼 저렴한 가격에 매매를 하는 빌라랍니다. 거실로 들어오면 일단 엄청난 채광이 눈에 띄었습니다. 오 층에 정남향으로 창이 나 있어 채광이 엄청 좋았는데요. 크기도 아주 널찍하게 만들어져 있어 구조가 아주 괜찮은 빌라였답니다. 연식이 오래되지 않아 인테리어도 아직 괜찮아 보였으며 도배를 하지 않고 바로 입주하셔도 될 만큼 관리가 잘 되어 있었습니다. 아이가 없는 신혼부부가 거주한 집이라 관리는 정말 잘 되어 있네요. 거실 뒤쪽으로 독립적인 공간으로 주방이 마련되어 있었는데요. 아일랜드 식탁도 준비되어 있으며 조리를 하기에 부족하지 않은 싱크대 크기였습니다. 주방 바로 옆으로는 발코니도 준비되어 있어줬네요. 발코니를 구경해 보겠습니다. 발코니가 보통 다른 집들의 발코니보다는 사이즈가 큼직하게 만들어져 있어 한쪽에 선반을 놓고 쓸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반대편으로도 세탁기를 놓고 넉넉하게 쓸 수 있는 크기인 것을 확인할 수 있네요. 다음은 주방 옆으로 만들어져 있는 첫 번째 작은 방을 구경해 보겠습니다. 거실과 같이 정남향으로 창이 나 있어 채광이 아주 좋은 방이었습니다. 크기도 아주 큼직하게 만들어져 있어 넓은 작은 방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이곳저곳에 남는 공간이 있어 가구들을 배치할 수 있는 자리가 좋았습니다. 메인 욕실도 물때 하나 없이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었으며 크기도 큼직하고 파손된 기구 없이 모든 욕실 기구들 잘 부착되어 있습니다. 너무 정리정돈을 잘 해놓으셔서 살짝 부럽기도 한 집이었답니다. 다음은 안방입니다. 사이즈도 좋고 남향으로 창이 나 있어 채광도 너무 좋았습니다. 역시 이렇게 햇살이 잘 들어오는 집이 이쁘기도 하지만 살기 좋은 집이라고 다시 한번 느끼네요.
안방 욕실도 구경해 보겠습니다. 환기창도 있고 간단하게 샤워 정도는 가능한 크기로 잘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역시 관리 상태도 아주 좋아 보였답니다. 마지막으로 두 번째 작은 방을 구경해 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빌라는 모든 방들이 떨어져 있는 구조라 더욱 좋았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도 크기가 큼직했으며 창은 서향으로 되어 있어 오후에 아주 밝은 방이랍니다. 오늘은 안산시 상록구 본오동에 위치한 준신축 빌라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광고를 하지 못한 다른 집들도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 이사 계획이 있으신 분은 언제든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